네, 안녕하세요, 한미글로벌 주주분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해드릴 실전 투자파트 나오 실전 투자 퀸입니다. 자, 오늘 한미글로벌 분석을 해볼 텐데요. 자 한미글로벌이 연속 하락 속의 바닥을 확인하며 횡보가 나와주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한미글로벌은 뭐예요? 네옴시티 관련주죠. 네옴시티 대장주로 움직여주는 게 한미글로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지속적으로 빠진다고 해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네옴시티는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네옴시티에 관한 어떠한 기사가 하나 나와준다라고 하면 강하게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는 걱정보다는 지금부터 대응을 하셔야 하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네옴 시티 관련주인 한미글로벌 앞으로 어떻게 움직여 줄지 그리고 그에 대한 대응 전략까지 말씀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은 정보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종목 분석 전에 전체적인 증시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미 증시는 내년 긴축과 경기 침체 우려에 또다시 하락 마감을 했고요. 그 영향으로 국내 증시도 외인과 기관이 빠져나가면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너무나도 힘든 장소에서 우리 주주분들 이 원금 손실도 보시고 상당히 지치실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지치신 주주분들을 위해 이 위험 요소를 최소한으로 줄이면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바로 제가 현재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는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자 이런 힘 빠지는 장소에서도 정말 신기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가져다주는 종목은 매일 나옵니다. 정말 귀신같 같이 매일 나와요 자, 이런 종목을 잡아내기 위해서는 자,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시황 정리하면서 유수 정리하고 정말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이렇게 종목도 잡으시고 수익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따로 본업이 있으셔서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본업이 주식인 제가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매일 한 종목씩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원가매복 간절하다, 나도 소소하게 수익 낼수 있는 단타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010-2118-5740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모든 분들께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단타 종목 한 가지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미스터 블루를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이 미스터 블루는 무상지자 권리락 효과에 이틀째 강세를 보이며 금일은 5% 넘는 갭을 뜨고 시작해서 장 초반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금일 시초가 3,660원으로 시작을 했는데 요 계좌 보시면 평균가 3,660원으로 이 시가와 일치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제가 오늘 오전 8시 51분에 문자로 미스터블루를 공유해드리면서 시장가로 매수하시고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라고 이렇게 시초가 매매 기법과 함께 좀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를 좀 받아 보시고 8시 50분에서 9시 장 시작하기 전까지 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9시가 땡 하자마자 이렇게 평균가로 체결이 돼요. 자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안전하게 5% 수익권에 매 애도 걸어두시고 우리 주주분들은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그런 방식이에요 자, 어제는 제가 하이드로 리튬을 보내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요 16일에는 케이카 15일에는 에너토크 14일에는 KPX 생명과학 13일에는 화일약품 자 이렇게 매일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 이5% 수익이 너무 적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텐데, 자, 여러분, 한 달이 평일이 24일 정도 있는 거 아시죠? 자루에 5%면 한 달에 100% 넘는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1,000만 원으로 주식을 하신다라고 하면 한달 만에 두 배인 2,000만 원을 만들 수 있는 방식이니까 너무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안전하게 5%씩만 수익을 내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시축가 공약 종목을 좀 보내드렸는데 도저히 9시에는 시간이 나지 않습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단기 수행 종목들도 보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단기 수행은 일주일에서 이주일 정도 보유를 하시고 15에서 20% 정도 수익이 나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는 방식인데요. 자, 보시면 정확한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못 해도 50% 이상, 많게는 120% 이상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도 단기 수행 종목으로 양지사를 받아보셔서 120% 수익을 보셨다라고 이렇게 감사 문자를 좀 보내주셨는데요. 자, 여러분들도 정확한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이런 수익 충분히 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이런 단기 수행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010-2118-5740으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자, 이렇게 매수 타점과 함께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는 12월 연말이 찾아왔는데요. 한 해를 마무리하는 연말인 만큼 우리 주주분들, 이 주식시장에서 일은이 원금회복 정도는 꼭 하셔서 가족들과 함께 따뜻한 한 해를 마무리하시라고 준비한 선물이니까요. 부담가지 마시고 많이 참여하셔서 원금회복하시고 따뜻하게 한 해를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미글로벌로 돌아와서 자 한미글로벌이 다들 아시겠지만 사우드 네온시티 사업을 7건을 따냈죠. 한미글로벌이 6건, 자회사 워커사임이 한건으로총 7개. 프로젝트를 좀 수주를 했는데요. 자 이러한 소식으로 주가가 지속적으로 좀 상승세를 좀 보여주다가 최근에는 하락세를 보여줬습니다. 최근 이렇게 지속적으로 하락세를 좀 보여주다가 양봉의 킨들이 두개 나와주면서 저점을 확인한 모습인데요. 자이 스토캐스틱 차트를 좀 살펴보면 이 침체 구간을 벗어나는 흐름을 보여주며 상승 추세로. 방향을 틀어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전에 거래량을 동반한 강한 상승이 더 왔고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줄고 있다는 건 아직 이 세력들이 빠져나가지 않았다라는 증거입니다. 자, 이 세력들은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 주가를 한번더 강하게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고요. 그 전에 이 세력들이 뭘 하겠어요? 물량을 모아가겠죠. 자, 그러면 현재 이렇게 바닥을 확인한 시점에서 횡보가 나와주겠죠. 박스권을 형성해 횡보가 나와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 자, 이러한 횡보 중에서도 세력들이 물량 매집을 끝낸 캔들의 시그널은 반드시 올 거다. 우리는 이러한 캔들의 시그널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라고 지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미글로벌은 바이오 섹터가 아니죠. 바이오 섹터가 아니기 때문에 하락이 지속적으로만 나오지 않을 거예요. 한미글로벌은 네옴시티 관련주, 특히 대장주로 움직여 주고 있기 때문에 이네옴시티 관련한 기사가 하나 나와 준다라고 하면 충분히 주가가 다시금 이 3만 원 구간까지 올라가 줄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렇다라는 건 우리가 이러한 하락 추세 속에 걱정보다는 실시간적으로 대응을 좀 하셔서 이 고점에 계신 분들은 평단가를 맞춰 가셔야 해요. 자, 한미 글로벌이 저점을 확인한 상황에서 단기간 횡보가 나와주다가 이 박스권 상당부를 좀 강하게 돌파해주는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해도 이 위에 뭐가 있어요? 20일선과 60일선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다시금 조정이 나와줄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한미 글로벌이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해도. 이 앞전처럼 이렇게 상하 파동을 그리면서 갈 거고요. 자, 우리는 이러한 상하 파동 속에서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만 잘 잡는다면 이러한 상승 추세에서도 1차 수익, 2차 수익, 3차 수익, 그 이상의 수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런 식으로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디서 지지를 좀 받아주는지 그리고 어디서 저항을 받는지를 빠르게 파악하셔야 되고요 이 캔들 하나하나의 의미를 두고 보셔야 합니다 제가 좀 쉽게 설명을 좀 드려보자면 자 최근에 이렇게 연속 하락 속에 매수세와 매도세가 맞물리는 십자형 캔들이 나와줬어요 이 십자형 캔들인 대부분 추세 전환의 시그널일 수가 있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연속 하락 속에 매수세와 매도세가 맞물리는 십자형 캔들이 나와줬다라는 건 하락 속에 바닥을 확인했고 반등이 나와줄 것이다 라는 증거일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연속 상승 속에서 이러한 십자형 캔들이 나와줬다라는 건 일정 구간 저항을 맞고 조정에 나와 줄 것이다. 하락세로 반영이 전환될 것이다라는 시그널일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캔들 하나하나의 의미를 두고 보시면서 이렇게 연속 하락 속에서는 저점을 지지받아 주는 캔들에서 들어가셔야 되고요. 이렇게 연속 상승 속에서는 이런 캔들을 시그널로 저항받는 캔들에서 나오셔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캔들 하나 하나를 좀 주의깊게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하지만 이 모든 주식의 캔들은 실시간적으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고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셔야지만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잘 모른다라고 하면 크게 손해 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 주주분들이 혼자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고 대응을 하시는 게좀 힘드실 거예요. 저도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뉴스 속보나 증권과 찌라시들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수 있는 소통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예수금 있으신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소통방에서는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뉴스 속보와 같은 정보들도 빠르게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소통방 나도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번호 010-2118-5740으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카톡, 라인, 텔레그램 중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편한 소통방으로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링크 받으시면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면 간단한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라 우리 주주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멘토가 되어드리기 위해서 우리 주주분들 무료로 초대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안심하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도 받아보시고 정확한 정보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정확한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8월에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행복해질 수 있는 당타 종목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